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1월 9일 새벽 해외 축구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크레모네세 대 칼리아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크레모네세는 수비 라인을 낮게 유지하면서 먼저 안정부터 챙기고 상대를 서서히 자기 진영 안으로 끌어들이는 운영을 가져가며 공을 끊어내는 순간 전환 속도를 극대화하는 팀이다. 제르비는 3백 앞과 중원 사이에서 공을 받아 곧바로 방향을 바꾸는 역할을 맡고 인터셉트 이후 첫 전진 패스를 책임지며 역습의 출발점이 된다. 이때 오케레케는 측면과 중앙을 가리지 않고 수비 뒷공간을 향해 폭발적으로 침투하며 단번에 수적 우위를 만들어낸다. 보나촐리는 중앙에서 수비수를 끌어당기며 제공권과 세컨볼을 동시에 책임지고 cutback 상황에서도 마무리를 노릴 수 있는 축이다. 반면 칼리아리는 중앙에 힘을 싣는 구조로 중원에서의 몸싸움과 활동량을 앞세워 흐름을 가져가려 하고 보렐리는 전방에서 수비와 부딪히며 연계와 침투 타이밍으로 공격을 풀어간다. 폴로룬쇼는 넓은 활동량으로 중원을 커버하지만 전환 상황에서 부담이 몰릴 경우 압박 간격이 쉽게 벌어질 수 있고 그 여파로 수비 라인과 중원 사이 공간이 노출되는 장면이 잦아진다. 원정에서는 특히 라인을 조절하는 데 신중해질 수밖에 없고 이 과정에서 크레모네세의 빠른 역습 타이밍을 반복적으로 허용할 가능성이 있다. 경기 초반에는 칼리아리가 중앙 압박을 통해 흐름을 가져가려 하고 크레모네세는 라인을 내린 채 기회를 기다하는 구도가 예상된다. 시간이 지날수록 칼리아리가 전진 폭을 넓히는 순간 크레모네세의 전환 속도가 살아날 가능성이 높다. 홈에서 집중력이 올라가는 크레모네세가 흐름을 끝까지 유지할 가능성이 있다. 크레모네세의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파리생제르망 대 마르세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파리생제르망은 중립 경기장이지만 넓은 공간에서도 볼점유와 패스 템포를 유지할 수 있는 자원을 갖추고 있고 파비안 루이스가 중원에서 방향을 바꾸며 템포를 조절하고 이강인이 오른쪽과 중앙 하프스페이스를 오가며 공격 리듬을 만들어낸다. 이강인은 전진 드리블 이후 cutback과 슈팅 선택지를 동시에 가져가며 박스 근처에서 지속적으로 위협을 만든다. 곤살로 하무스는 문전에서 끊임없이 움직이며 니어와 중앙을 번갈아 공략하고 크로스와 cutback 모두에 반응하는 마무리 자원이다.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이강인의 왼발킥은 직접 득점과 세컨드 찬스를 함께 노릴 수 있다. 반면 마르세유는 오바메양의 뒷공간 침투와 결정력, 그린우드의 안쪽 커팅과 슈팅 능력으로 한방을 노리는 팀이고 호이비에르가 중원에서 전환의 연결 고리를 맡는다. 하지만 중원과 측면 사이 공간 관리가 느슨해지는 구간이 반복되고 그 틈으로 상대 플레이메이커의 침투를 허용하는 장면이 잦다. 한번 흔들리면 수비 라인이 문전 쪽으로 말리며 cutback과 낮은 크로스를 연속으로 내주는 흐름이 나온다. 낯선 환경과 더운 기후까지 겹치면 후반으로 갈수록 압박 간격 유지가 어려워질 가능성도 있다.
경기는 점유와 공간 활용에서 우위를 잡으려는 파리생제르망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 마르세유가 순간적인 전환으로 맞서겠지만 지속성에서는 차이가 난다. 전체 완성도에서 앞선 팀이 흐름을 놓치지 않을 것이다. 파리생제르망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AT 마드리드는 라인을 깊게 내린 상태에서 두 줄 수비를 촘촘하게 유지하며 중앙과 측면 간격을 최대한 좁혀 상대가 볼을 오래 소유해도 끝까지 버티는 데 초점을 두는 팀이다. 인터셉트가 들어가는 순간부터는 곧바로 전방을 향한 직선적인 역습이 가동되고 경기 리듬이 한 번에 바뀐다. 훌리안 알바레즈는 전방에서 볼을 지켜주며 포스트 플레이와 박스 근처 마무리를 동시에 책임지고 줄리아노 시메오네는 뒷공간이 보이는 순간 폭발적인 스피드로 그대로 치고 들어간다. 파블로 바리오스는 수비 진영에서 공을 따내자마자 지체 없이 전방으로 찔러넣는 킬패스로 역습의 출발점을 만든다. 반면 레알 마드리드는 음바페와 호드리구, 벨링엄을 앞세워 공격에서는 강한 위력을 보이지만 공격 숫자가 늘어날수록 전환 순간 수비 간격이 벌어지는 구조적 부담을 안고 있다. 풀백이 올라간 상태에서 공을 빼앗기면 센터백과 미드필더 사이 공간이 크게 열리며 한 번의 패스로 위기를 맞을 수 있다. 중립구장에서 열리는 경기라 환경 적응과 집중력이 중요한 변수가 된다. 레알 마드리드가 공격적으로 나설수록 수비 라인은 위로 끌려 올라가고 AT 마드리드는 그 순간을 기다렸다가 역습을 준비할 가능성이 크다. 전환 타이밍이 몇 차례만 맞아떨어져도 흐름은 충분히 흔들릴 수 있다. AT 마드리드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AC밀란 대 제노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AC밀란은 공격 시 레앙을 중심으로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넓게 활용하며 개인 기량을 극대화하는 흐름을 가져가고 로프터스 치크가 중간 지점에서 공을 받아 전진 드리블과 패스로 압박을 풀어내며 공격의 속도를 한 단계 끌어올린다. 모드리치는 수비 라인 앞에서 템포를 조절하며 짧고 빠른 전진 패스와 대각선 전환으로 수비 블록의 균형을 흔들고 수비가 한쪽으로 쏠리는 순간을 놓치지 않는다. 퓔크루크는 중앙에서 수비수를 끌어당기며 제공권과 세컨볼 싸움을 동시에 책임지고 그 과정에서 반대편 풀리식에게 넓은 공간이 만들어진다. 반면 제노아는 콜롬보가 전방에서 볼을 지켜주며 공격의 기준점을 만들고 그랜베크가 드리블과 전진 패스로 라인 사이를 파고들어 반격을 시도한다. 스탄치우는 박스 근처에서 방향 전환과 패스로 찬스를 만들지만 수비 시 풀백과 윙어 간격이 벌어지는 순간 측면과 하프스페이스가 동시에 열리는 약점이 반복적으로 드러난다. 세컨볼 정리에서도 집중력이 흔들릴 때가 있어 연속 압박을 받으면 수비 부담이 커진다.
경기는 AC밀란이 한쪽으로 수비를 끌어당긴 뒤 반대편 개인 승부를 반복해서 만드는 흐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제노아는 역습으로 맞서겠지만 수비 간격 유지가 쉽지 않아 보인다. 결정적인 국면에서 개인 기량 차이가 승부를 가를 가능성이 크다. AC밀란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아스널 대 리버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아스날은 외데고르가 하프스페이스에서 볼을 받아 빌드업과 마무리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며 공격의 중심축 역할을 수행하고, 사카는 오른쪽에서 폭을 잡다가도 안쪽으로 좁혀 들어오며 왼발 컷인으로 풀백과 센터백 사이 간격을 지속적으로 흔든다. 반대편에서는 트로사르가 넓게 대기하다가 타이밍에 맞춰 안으로 파고들며 외데고르의 직선 패스와 사카의 방향 전환 패스를 동시에 활용하는 위치를 잡는다. 이 전환 순간 트로사르는 박스 측면 하프스페이스로 깊게 침투해 cutback 각도를 만들고, 중앙의 요케레스는 니어와 far post 사이를 오가며 마무리 타이밍을 노린다. 중원은 라인을 과하게 끌어올리기보다는 볼 근처에 숫자를 남겨 rest defense를 유지하며 전진 패스 타이밍에서만 과감하게 속도를 올리는 운영을 가져간다. 리버풀은 맥 앨리스터가 압박을 풀어내며 전개를 시작하고 비르츠가 라인 사이를 파고들어 박스 근처에서 위협을 만든다. 에키티케는 전방에서 뒷공간과 측면으로 움직이며 수비 간격을 벌리지만 더블 볼란치 간격이 벌어지는 구간에서는 압박에 막혀 세컨 볼 싸움에서 밀릴 위험이 있다. 풀백 전진 이후 전환 상황에서는 하프스페이스 뒤 공간이 자주 노출된다. 아스날은 사카 쪽에서 수비를 끌어당긴 뒤 트로사르와 요케레스로 이어지는 cutback 패턴을 반복적으로 노릴 가능성이 크다. 리버풀은 전환 속도로 맞서겠지만 중원 압박이 밀리는 순간 수비 부담이 급격히 커질 수 있다. 후반으로 갈수록 교체 카드의 질에서 아스날이 우위를 가져갈 흐름이다. 아스날 승리를 추천합니다.